Literally.
구경하 기자입니다.
Oh my gosh, it was so good. Okay, let's like get out some of the marshmallows.
지난달 말 하루 40cm가 넘는 대설이 내리면서 경기도에서는 3,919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 이 가운데 피해가 집중된 안성, 평택, 화성, 용인, 이천, 여주 등 6개 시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경기도에서 대설 피해로 인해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된 건 2004년 이후 두 번째인데 행정안전부는 이번 눈 피해가 과거보다 10배 이상 컸다고 밝혔습니다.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에는 복구비 91억 원이 국고로 추가 지원.